신동댕동 신동입니다. 자, 저는 스케줄 때문에 이동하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그 이동 시간과 대기 시간을 어떻게 이걸 또 재밌고 한편 또 유용하게 보낼지에 관심이 아주 많은데, 시간을 유용하게 보내려고 애플 비전 프로를 샀습니다. 실패. 사놓고 딱 이틀 썼어. 자, 물론 게임을 집에서 그 큰 거실에 그 TV 큰 걸로 하는 게 물론 재밌긴 하지. 맞아, 그건 맞아. 근데 이게 시간이 있어야지. 근데 지금 내가 이때까지 지금 제일 아까운 돈 중에 집값 나가는 게 제일 아까운 것 같아. 아니, 집에 안 사는데 집값을 내. 이거 좀 이상해. 집에 가면 자기 바빠서 결국 이동하면서 게임을 할 수밖에 없는 이 방법을 찾게 되는 거지. 일단은 비슷한 생각에 휴대용 게임기를 갖고 싶다고 한다면 필연적으로 이 두 카테고리 사이에서 고민을 하게 되죠. 자, 그동안 스팀덱 쓰다가 아야네오 제품도 써보고, 그러다 다시 스팀덱 쓰고, 얼마 전에 또 리전고 구입해서 쓰고, 또 다시 스팀덱 쓰고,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쓰고 있는데, 그런데 내 목적이 뭐냐 이거지. 목적은 딱 하나예요. 게임이란 말입니다. 그러면 스팀덱이 맞거든. 게임을 하려고 마음을 먹었을 때 부팅 후 진입하는 시간도 그렇고, 게임 중간에 잠시 멈춰두고 다시 생각날 때 이어서 시작할 수 있는 점도 그렇고, 애초에 리눅스 기반의 요 스팀에서요, 게임만을 잘 돌리기 위해서 설계된 제품에 최적화된 경험들이 이 게임 목적에는 좀 더 편하게 느껴졌다 이겁니다. 그리고 스팀덱을 실사용하면서 느끼게 될 가장 큰 장점은 그냥 생각 없이 게임 깔고 바로 플레이하면 된다는 것이죠. UMPC에서는요, 드라이버 확인을 해야 하기도 하고, 세부 설정을 만져주면서 최적 세팅을 찾는 작업을 좀 해야 되는 거지. 스팀덱은 이미 호환성 검사를 마치고 나서 최적 플레이 설정 값을 제한을 해준다는 겁니다. 제 스팀덱 라이브러리를 보면요, 모든 게임 45개 있습니다. 이 중에서 덱 완벽 호환 게임 27개라고 나오는데요. 완벽 호환이라고 붙은 게임은 이렇게 초록색 체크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미 호환성 테스트를 마치고 설정이 완료된 게임들이죠. 그냥 설치 누르고 플레이 누르면 부드럽게 실행이 됩니다. 솔직히 요새는 이 아예 스팀덱 완벽 호환 카테고리로 그냥 들어가서 사실 그 게임만 봐. 아니, 어차피 여기서 가장 자주 하는데 여기서 플레이가 안 되는 그거 의미 없지. 그리고 보면 요새 나오는 신작들은 거의 완벽 호환 붙어서 나오는 것 같아. 여기에 중간중간 노란색 느낌표 표시된 철권 같은 게임도 종종 있는데, 이 경우 플레이는 가능합니다. 유저가 추가적으로 설정을 좀 바꿔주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런 의미니까 이 부분 구분해서 여기 알아두시면 편하겠죠. 자, 반면 UMPC의 경우 이걸 굳이 게임기로 용도를 한정 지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게임이 용도 중에 하나이고, 이걸 집에서는 윈도우 PC로 할 수도 있고 사무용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범용적인 용도에 전부 사용하기 위한 기기가 필요하다면 스팀덱에 사실 데스크탑 모드가 있어요. 근데 게임은 스팀덱, 다른 일은 맥북 프로. 자, 이렇게 마음 먹고 나서 출시 소식만 듣고 그냥 기존 스팀덱만 사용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스팀덱 OLED를 사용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사용하기 전에는 사실 디자인 똑같습니다. 거의 똑같아요. 칩셋 공정이 바뀌었다고 하지만 clock speed도 동일하고 딱히 성능 차이가 많이 나지 않으면 바꿀 필요가 없지 않을까 생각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런 게임기는 제가 정말 장시간 동안 사용하는 제품이다 보니까 사용하면서 느끼는 차이가 할수록 할수록 더 크게 체감돼. 첫 번째, 디스플레이 이야기를 안 할 수 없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기대가 가장 컸습니다. 일단 사이즈가 전체 디자인이 동일하기 때문에 디스플레이 전체 파츠의 사이즈는 동일합니다. 그 안에 베젤 사이즈가 살짝 줄었어. 7인치에서 7.4인치로 살짝 증가했다는 거죠. 와, 야 이거 그 정도 쓰다가 이거 쓰니까 그건 아니야. 0.4인치니까 그건 아니야. 가장 큰 차이는 패널 변경입니다. 기존 LCD 패널의 경우 400니트 밝기에 60Hz 주사율, sRGB 색역 63.7% 커버하는 수준이었습니다. 요즘 스마트폰 디스플레이가 과할 정도로 좋아. 아무래도 이 정도 디스플레이 보면서 만족감이 들긴 이젠 쉽지 않은 세대가 왔습니다. 자, 그럼 이제 OLED 패널로 변경되면서 밝기 600니트입니다. HDR 컨텐츠에서 피크 밝기가요 1000니트까지 표현할 수 있고요. 주사율요 90Hz, 색역 sRGB 117%, P3 기준 110%로 보통 우리가 사용하는 프리미엄 스마트폰 디스플레이 수준으로 탁탁 올린 거지. 게임하면서 장시간 동안 쉬지 않고 쳐다봐야 하는 게임기입니다. 이 디스플레이 차이가 생각보다 엄청 크더라고. 카메라를 거쳐서 이게 나가기 때문에 화면이 잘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둘 다 최대 밝기에 같은 화면을 놓고 보면 너무 확연하게 차이나. 사람 눈으로 보면 진짜 너무 많이 차이나 이게. 그리고 주사율의 경우는요, 60Hz면 충분하다고 사실 생각하잖아요 다들. 그런데 너네 알아? 어느 순간 핸드폰이 다 144로 늘어나고 나서 그 전 거 보잖아? 다 끊긴다. 막상 제가 자주 하는 뭐 하데스, 딥락 서바이벌 같은 게임은 이게 90Hz 주사율로 해보면요, 이게 와 너무 부드러워. 그래서 욜로는 못 따라가. 못 따라가. 자, 다른 사양의 기기로 플레이하는 느낌이 들 정도로 좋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 근데 그건 있습니다. 한 가지 사용하면서 호불호가 있을 수도 있겠다 싶은 부분이 anti-glare 코팅 부분이 있습니다. OLED 1TB 모델에만 anti-glare 코팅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보통 우리가 OLED 패널의 true black이라고 부르는 그 장점을 최대한 누리기 위해서는 glare 코팅을 사용하는 것이 명암비에는 아무래도 유리하죠. 그런데 저는요, 한 대에 1,000만 원인 프로 XDR 디스플레이도 나노 텍스처라고 반사율을 낮추는 옵션을 선택해서 사용 중이죠. 근데 이게 완벽하게 조도 제어가 되지 않는 환경에서는 질 좋은 anti-glare 코팅은 도움이 너무 많이 돼요. 휴대용 기기고 이거야말로 제가 조도 제어를 전혀 할 수 없는 환경이기 때문에 반사율이 높은 경우에 명암비가 문제가 아니고요, 그냥 디스플레이 일부가 안 보여. 하얗게 날아가서 안 보여. 보이질 않아. 코팅 퀄리티도 나쁘지 않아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스마트폰 필름 수준과는 많이 다르니까 실제로 보고 결정해 보는 게 좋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성능 차이에 대해 이야기해야 하는데 칩셋 공정이 7나노미터에서 6나노미터로 바뀌었죠. Clock speed는 동일하고요. 프레임 레이트로 이어지는 성능 차이는 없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오히려 성능보다는 공정 개선으로 발열이 줄어들었고, 그러다 보니 팬이 덜 돌아가도 되고 소음이 줄어들고 자연스럽게 배터리 소모량도 줄어드는 이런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것 같아요. 자, 태생적으로 이건 휴대용 기기잖아요. 소음과 배터리 이런 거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이 프레임 레이트 개선보다 이런 쪽으로 결과를 내주는 것도 좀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자, 마지막으로 배터리 사용 시간. 실제로 배터리 용량이 증가하기도 했는데 디스플레이가 OLED로 바뀌면서 절감된 전력이 또 있죠. 또 칩셋 공정 변화로 인한 효과까지 받았습니다. 배터리 사용 시간이 꽤 차이가 납니다. 동일 설정으로 스팀덱 OLED는 항상 2시간 30분 이상의 플레이 타임 보여줍니다. 이게 2시간, 2시간 30분 되게 짧은 것 같지만 거의 뭐 20%가 늘어난 거잖아, 그러면. 아닌가? 25%, 아, 25%. 아, 계산이 잘 안 되네. 그리고 더 자주 하는 하데스 있죠. 딥락 서바이벌 같은 게임 경우는요, 기존에 한 5시간 정도 했던 것 같아. 아, 5시간 못 했던 것 같은데. 아무튼 프레임 레이트 제한까지 동일하게 걸어주면 확실하게 7시간 넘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에 스피커도 좀 더 좋아지긴 했습니다. 근데 거의 이어폰을 사용하게 되는 거라서 이걸 뭐 스피커로 크게 틀어두고 하지는 않기 때문에 체감까지는 좀 안 됐던 것 같아요. 근데 몰랐는데 제가 샀을 때보다 스팀덱 오리지널 LCD 버전이 많이 저렴해. 얘 가격 자꾸 낮춰 왜? 아, 중고로 빨리 팔. 만약 PC와 혼용해서 사용하는 추가 기기라면 기존 모델도 좋을 것 같고요. 저처럼 거의 메인급으로 고려한다면 OLED 버전 투자를 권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도 예전에 진짜 롤도 뭐 열심히 했고 FPS 경쟁 게임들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나이가 들었는지 FPS 하면 좀 어지러워. 아, 이거 늙었나? 이게 뭔가 좀 이게 계속해서 경쟁전을 통해서 순위를 지키고 올리고 이게, 이건 플레이 시간이랑 좀 대비되는 거잖아요. 휴대하면서 게임을 하기 위한 가장 최적의 경험을 제공하는 기기라는 평가. 요 정도는 할 수 있다는 거죠. 제가 또 재밌는 스팀덱에서 할 만한 게임들을 이제 모아서 한 번씩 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난 너무 신기한 게, 너네 왜 나 이렇게 게임하는 거 좋아하니? 이상하더라. 다른 거 기기 리뷰보다 너네 자꾸 게임에 더 진심이야. 근데 내 주위에 지금 하데스 시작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 그럼 이제 딥락 소개할 때가 됐지. 하데스는 우리 이제 벌써 좀 지났고 우리 다음 게임 하고 있거든. 내가 그런 거 하나씩 찾아서 올게. 지금까지 신동댕동 신동이었습니다. 안녕.